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권무 안무가 박성영입니다.
수진이요?
오늘은 우리가 드디어 마지막 단계인 시작과 마무리 동작을 구성해보고 선택해보는 시간입니다. 수진아, 드디어 마지막이다.
끝이다!
<laughs> 힘들었어?
<laughs> 아, 아니요.
재밌었지?
너무 재밌었어요.
자, 우리가 시작과 마무리 동작을 선택해보기 전에 앞부분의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는 동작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골라왔어요. 골라왔어요.
네, 이렇게 골라왔어요. 자, 이런 식으로 시작과 마무리 동작도 우리가 한번 책을 통해서 골라볼 겁니다. 시작 동작, 마무리 동작을 고를 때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첫 동작과 끝 동작을 다르게 선택을 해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첫 동작과 마무리 동작을 똑같은 동작들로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해놨을까?
하기 쉬우라고.
질문 안 할게. 처음 시작 동작에서는 제가 10가지의 예를 들어놨습니다. 여기서 처음 동작을 한번 골라보시면 되는데요. 첫 동작에서는 어떤 거 해볼래?
저 5번이요.
5번. 지금 수진이는 첫 동작에서 5번 가슴 앞에 손을 X자 하고 있는 걸로 골랐습니다. 마무리 동작 같은 경우에는 태권도 공격 동작으로 마무리 해주는 것이 좋은 방법이긴 한데요. 너는 마무리 동작을 어떤 걸로 하고 싶어?
9번이요.
아, 첫 시작을 여기서? 여기서 공격 동작으로는 안 하고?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구나, 동작이. 그치?
맞아요.
그치? 이런 식으로 마음에 드는 동작이 없다, 나 생각이 안 난다, 그럴 경우에는 처음 동작을 골랐을 때 그 동작들 중에서 다시 골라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첫 시작할 때는 이렇게 시작하고 마지막 끝날 때는 이렇게 끝나는 거네.
맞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드디어 시작과 마무리 동작을 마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어떻게 태권체조를 만들지 동선 선택, 동작 선택, 그리고 체력 운동도 했고 율동도 하였고 앞뒤 이동 동작도 했고 시작과 마무리 동작도 다 정했네. 이렇게 우리가 미리 앞에서 구성해 놓은 동작 세트들과 구성 요소들을 가지고 이제 순서를 나열해서 작품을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만든 동작들로 한번 작품 완성시켜 볼까? 그 타이밍 가자. 그 타이밍 좀 잘 맞춰봐.
아, 딴 거 생각하다가 이러고.
아니, 뭐 생각했어? 뭐 생각했어?
네, 가요.
너 아까 한 거 있잖아.
고고고.
고고고. 그렇지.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앞에서 구성한 동작들과 동선, 그리고 마무리 동작, 처음 동작 모두 다 구성한 것들을 가지고 작품을 완성시켜 보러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고고고.
자, 우리가 한번 시작과 마무리 동작을 마지막으로 정해보겠습니다. 아까 시작과 마무리 동작에서 시작 동작을 이렇게 X자로 하는 거였고, 처음에 그 반주 있을 때는 어떻게?
X자.
따다다다다다 그거 이러더라?
한번 돌까요?
그럼 아, 이러더라? 이러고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준비 해가지고 이제 시작하는 걸로. 마지막 동작.
이거 하는데 우리는 이거를 좀 변형시켜가지고 돌아요.
아, 우리가 진짜로 그럼 크로스 할 때 마지막에 짱구 음악에서 빰빰빰빰 네 번 네 박자가 있잖아. 첫 시작을 X자로 했으니까 X자를 박자를 나눠가지고 한번 빰빰빰빰을 그러면은 빰, 빰, 그다음에 주먹 찌르기 준비, 그다음 돌면서 빵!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우리가 준비 동작 했고요. 준비 동작 전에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준비 동작 하고, 우리가 동작 선택해서 만들었던 동작 세트 1번을 한번 왼쪽으로 시작해서 1번을 하고 체력 운동 동작과 율동 동작을 동작 세트 1 다음에 넣어볼 거고요. 다시 동작 세트 두 번째 한 다음에 다시 기초 체력 운동과 율동 동작까지 해볼 겁니다. 음악 길이가 만약에 남으면은 율동 동작까지 한 번 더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죠. 자, 한번 짱구는 못 말려 음악에 맞춰가지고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준비됐지?
네!
자, 가자.
네! 갑시다!
하나, 둘, 셋, 야!
청청대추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얼굴, 셋, 차고, 하나, 하나, 둘, 셋, 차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런지, 하나, 둘, 셋, 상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랫바퀴, 다섯, 여섯, 태권도, 엉덩이 흔들고, 다섯, 몸통, 하나, 둘, 태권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얼굴, 하나, 둘, 태권 앞차기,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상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흔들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예!
우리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친구들 나는 나에게 맡기세요. 이 세상 보다 자신이 있다고요. 힘이 거야 꿈 거야 양말을 벗어버려. 바보를 둥그러져 청청대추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 정신이 없네. 짱구는 대단하네. 짱구는 대단해. 짱구는 무엇을 할까?
자, 이렇게 우리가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구성해온 순서들을 가지고 음악에 맞춰서 다 같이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이 어려우셨나요? 아니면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쉬우셨나요? 여러분들이 이 작품과 그리고 이 영상들을 통해서 더 많이 태권체조에 관심을 갖고 더 많은 사랑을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태권도 안무가 박성영
원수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청청대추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 정신이 없네. 짱구는 대단하네. 짱구.